이것은 세종대왕이 천사백사십삼 년 창제하였으며 백성을 가르치는 바른 소리라는 뜻으로 창제 당시에는 스물여덟 자였으나 오늘날에는 스물네 자 쓰이는데요. 이것의 해설서도 이름이 같으며 국보 제칠십 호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훈민정음. 조선 선조 때 송강 전철이 당파 싸움으로 조정에서 물러나 고향인 창평에서 지은 것으로 임금에 대한 사모의 정을 남편을 사모하는 마음에 빗대어 표현한 가사는 무엇일까요? 사미인곡. 스페인의 작가 세르반테스가 쓴 장편 풍자 소설로서 하인 산초와 함께 기사 수업을 떠나 모험을 한다는 내용입니다. 세계 최초의 근대 소설로도 평가받는 이 소설의 제목은 무엇일까요? 돈키호테. 조선 선조 때 영의정을 지낸 유성룡이 임진왜란 동안에 경험한 사실을 기록한 책으로 천구백육십구 년 국보 백삼십이 호로 지정된 이 책은 무엇일까요? 징비록. 가와바타 야스나리의 장편 소설인 이것은 일본의 근대 서정 문학의 대표작인데요. 천구백육십팔 년 일본 최초의 노벨 문학상을 받은 이 작품은 무엇일까요? 설국. 미국의 여류작가 미첼의 장편 소설로 남북전쟁 당시 급변하는 사회와 다양한 인간상 및 사회상을 보여주며 퓰리처상을 수상하였는데요. 그녀의 유일한 작품인 이 소설은 무엇일까요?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 춘원 이광수가 지은 우리나라 최초의 현대소설로 천구백십칠 년 백이십육 회에 걸쳐 매일신보에 연재되었으며 천구백십팔 년 단행본으로 간행되었습니다. 민족주의 사상과 계몽주의 사상을 바탕으로 천구백십 년대의 시대상을 그리고 있는 이 소설은 무엇일까요?
무정. 세종이 지은 것으로 석가모니 공덕을 칭송한 불교 찬가를 모아놓은 책입니다. 용비어 찬가와 함께 조선 초기의 언어 연구에 있어 중요한 가치를 가집니다. 현재 대한민국 국보 제삼백이십 호인 이것은 무엇일까요? 월인천강지곡. 이것은 천구백팔 년 안국선이 쓴 신소설로 동물을 의인화하여 동물의 입을 통해 각계각층의 의식구조와 인간 사회의 모순과 비리를 풍자한 우화소설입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금수회의록. 조선 성종 십육 년에 문신 서거정 등이 왕명을 받아 단군 조선시대 때부터 고려말까지의 역사를 편찬한 책입니다. 천사백오십팔 년 최항, 양성지 등이 착수하여 서거정이 완성한 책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동국통감.